구미형 일자리 사업의 과제를 살펴보는 연속 기획보도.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구미형 일자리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선 어떤 과제들이 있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전문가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LGPCM 양극재 공장 신축공사 현장입니다. 구미형 일자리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전제 조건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먼저 구미시장은 어떤 구상을 갖고 있을까?
잘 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시장을 찾아가 구미형 일자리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내에 기업들과 상생을 통해서 2차 전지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산업 고도화를 통한 신산업 인프라 구축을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가 모산단 분양이 활성화되고 통합신공항 배후도시의 역할을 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미산단을 이끌어가는 상공인들의 목소리도 들어봤습니다. 다양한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한 방안으로 KTX 구미공단역 신설과 법인세 세액공제 혜택 등을 꼽았습니다.
1순위가 지금 KTX 구미공단역 신설을 통해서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인센티브를 줘서 지방에서 기업 투자를 계속 늘릴 수 있도록 법인세 지방차등제라든지 기업의 부설 연구소를 두고 있는 기업에 대한 R&D 세액공제, 이런 세제 지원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대구경북연구원은 정주 여건을 핵심 과제라고 강조합니다. 수도권의 우수한 인재들이 지방에 자리 잡을 수 있고 대기업들의 지역인재 육성 체계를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뭐 정주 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연구자들이 지역에 정착해서 약간 이렇게 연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뭐 주거 문제라든지, 특히 저는 이제 이 직접 고용되는 187명이 아마 수도권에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지역이 뭐 경북대학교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공대 관련된 또 인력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력들도 좀 적극적으로 채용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다.
삼성과 LG 등 대기업들의 잇따른 이탈 현상으로 장기간 침체를 겪고 있던 구미 국가산단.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구미형 일자리 사업의 성공 조건은 신성장 산업의 안착과 세제 등 제반 요건 강화, 그리고 정주 여건 개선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